안녕하세요. 보라매병원 내분비대사내과 교수 구보경입니다. 어, 오늘 의사소통 시간에는 문민경 교수님을 모시고 당뇨병 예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민경입니다.
어, 진료실에서 당뇨 환자분들 진료를 보다 보면은 당뇨병을 가지고 계신 부모님을 모시고 방문하는 보호자께서 본인도 그 당뇨병에 대해서 검사를 해야 되는지 물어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당뇨병의 선별 검사를 추천하시는지요?
현재 대한당뇨병학회에서는 사십 세 이상의 모든 성인과 위험인자를 가진 삼십 세 이상의 성인에서 검사를 해보도록 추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위험인자라 함은 과체중 혹은 비만, 복부 비만, 당뇨병의 가족력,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그리고 임신성 당뇨병력 이런 것들입니다. 검사는 공복혈당, 당화혈색소, 칠십오 그램 경구 당부하 검사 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이십 세 이상 모든 성인에게 국가건강검진으로 공복혈당을 측정하고 있기 때문에 보험공단 검진을 받으시면 모두 선별검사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구 교수님은 당뇨병으로 진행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신가요?
네, 당뇨병 진단 범위보다는 낮고 정상 혈당보다는 높은 상태를 당뇨병 전 단계라고 부릅니다. 당뇨병 전 단계는 오 년 내에 열 명 중 다섯 명이 당뇨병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관리가 매우 중요한 상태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예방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당뇨병의 위험 인자들이 있는데요. 당뇨병의 가족력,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것들은 사실 개인의 노력으로는 바꿀 수 없는 것임에 반해서 과체중이나 비만은 교정이 가능한 위험 인자입니다. 따라서 과체중이나 비만이 있는 경우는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매우 좋은 예방 방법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시행된 당뇨병 예방 연구가 있는데요. 이 연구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시작해서 첫 오 년 동안은 생활습관 조절, 메트폴민 복용, 가짜약 복용 이렇게 세 가지 치료를 비교를 했습니다. 이천일 년에 마무리된 결과를 보면 가짜약을 먹은 사람들에 비해서 메트폴민을 먹은 사람들은 당뇨병의 발생이 삼십일 퍼센트 적게 발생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생활습관 조절군에서 당뇨병 발생이 가짜약 복용군에 비해서 오십팔 퍼센트나 더 적었고 메트폴민 복용군보다도 더 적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이후 십 년간 추적 관찰한 기간에도 유지되었습니다.
당뇨병 예방 연구에서 시행했던 생활습관 조절 방법을 구체적으로 보면 칠 퍼센트 이상의 체중 감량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건강한 열량 제한과 저지방 식사, 그리고 백오십 분 이상의 중등도 운동을 시행했습니다. 당뇨병 예방에 체중 감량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 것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뇨병 예방 연구에 참여한 사람의 평균 체질량 지수가 삼십사인데요. 한국인 기준으로는 체질량 지수 이십오 이상이 비만이고 삼십 이상을 고도 비만으로 우리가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외래 진료에서 만나는 정상 체중이나 혹은 좀 마른 환자들에게 체중 감량을 이렇게 많이 하라고 하긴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어떤 방법으로 예방하는 것이 좋을까요?
바킹 연구는 중국에서 시행되었던 당뇨병 예방 연구입니다. 이 연구는 당뇨병 전 단계에 있는 정상 체중과 비만한 환자에서 식이요법과 운동요법 그리고 두 가지를 병행한 경우에 당뇨병 예방 효과를 비교했습니다. 비만한 경우는 식이와 운동의 당뇨병 예방 효과에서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비만하지 않은 정상 체중에서는 운동의 효과가 상대적으로 중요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비만한 사람들에서는 식사요법으로 통한 체중 감량과 운동이 모두 중요하고, 비만하지 않은 사람들에서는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하는 것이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선생님. 사실 이미 당뇨병에 있는 환자들은 당뇨병이 나을 수 있는지도 관심이 매우 많습니다. 특히 당뇨병을 처음 진단받은 경우는 많이 궁금해하십니다.
그렇죠. 근데 실제적으로 당뇨병의 완치라기보다는 의학적으로는 당뇨병의 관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은 완전 정상혈당이 되는 것이 아니고 약물 없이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을 유지하는 것을 당뇨병의 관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다 나았다는 개념과 비슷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진행된 다이렉트라는 매우 재미있는 연구가 있는데요. 십오 킬로그램 이상 체중을 감량했을 때 대상자의 팔십육 퍼센트가 약물 없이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관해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환자들 중에서 십오 킬로그램을 뺄 수 있는 사람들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앞서 당뇨병 예방 연구랑 마찬가지로 다이렉트 연구에서도 아시아인의 경우에는 십 킬로그램 이상의 체중을 줄이면 당뇨병이 관해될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지금까지 당뇨병의 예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위험인자와 상관없이 만 사십 세부터 당뇨병 선별검사가 추천이 되고요. 과체중, 당뇨병 가족력, 당뇨병 전 단계, 임신 당뇨병 병력, 고혈압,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인자가 있는 경우는 당뇨병 발생 위험이 높기 때문에 보다 빠른 삼십 세 이상에서 선별검사를 매년 시행합니다.
당뇨병 발생 위험도가 높은 과체중 상태에서는 체중 감량 및 주 백오십 분 이상의 중등도 이상의 운동이 당뇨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미 당뇨병이 발생한 경우에도 비만이 동반된 경우는 많은 체중 감량을 통해서 효과적인 혈당 조절뿐만 아니라 당뇨병의 완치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건강한 체중 유지와 운동을 통해 당뇨병을 정복해 볼까요? 화이팅!
화이팅!